모두가 산으로 바다로 나들이 떠나는 이 계절, 더욱 분주해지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다의 건강과 안녕을 지키기 위해 24시간이 부족한 해양경찰의 하루를 들여다봅니다. 어스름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6시. 누군가에겐 아직 한밤중일 시간인데 이들은 어디로 분주히 나서는 걸까요? 낚시 어선이 정박해 있는 선착장에 멈춰선 순찰자. 익숙하게 선장님들과 인사를 나누고 무언가를 꼼꼼히 확인하는데요.
경위님, 이 아침에 일찍 이렇게 배까지 나와서 하는 이게 어떤 겁니까?
예. 저희가 이제 오전 특히 이 시간대에 출항하는 어선들이 많거든요. 특히 이제 낚시 어선들 대상으로 이제 출항 전에 뭐 점검이라든지 아니면은 당부사항 그리고 이제 승객 명부에 따른 그런 승객 그 인원이 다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가는 배 대상으로 지금 인검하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평생 바다와 살아온 베테랑 어부에게도 어려운 게 바다이기에 오늘도 이들은 당부를 늦출 수가 없습니다.
네, 우선 오늘도 그 승객분들 이거 이제 구명조끼 필수로 해주시고요.
네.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일단 해경이 와서 한번 얘기해 주는 거다고 또 안 하는 거다고 손님들이 인식하는 것이 좀 차이점이 좀 있죠. 그리고 물론 우리도 이제 또 다시 한번 또 재차 또 얘기하고.
저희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해야 또 낚시하시는 분들도 항시 승객들도 좀 안전하게 해가지고 낚시하고 돌아오면은 서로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전하게 출항하는 모습까지 확인한 뒤에야 걸음을 옮깁니다.
보통 9시, 오전 9시 기준으로 교대를 하기 때문에요. 아마 이거 끝나고 이제 돌아가서 저기 아마 순찰 한번 더 하고 그다음에 인계인수 하면은 오늘 교대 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잠든 시간에도 분주했던 야간 근무조의 하루는 아침이 되어서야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켜낸 어제의 평화는 오전 근무조 인수인계를 통해 오늘의 평화로 또 이어지겠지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바쁘신데, 예, 죄송합니다.
예.
네. 제가 목포를 그렇게 많이 왔는데요.
아, 예, 예.
해양경찰서를 들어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까?
예.
예.
주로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나요?
여기는 우리 목포 해양경찰서 북항 파출소입니다. 우리 해경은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해양 주권 수호라든가 그런 업무를 중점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북항 파출소는 연안 안전관리, 그 다음에 선박 출입항 그런 관리, 그 다음에 우리 해양 레저 그 안전관리 업무, 그 다음에 우리 특히 그 구조 중심으로 해서 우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 임무는 어떤 건가요?
예, 지금 4월 28일까지 낚싯배 그 특별 단속 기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간 근무조가 그 낚싯배 특별 단속 그 출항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5대 그 위반행위 중점으로 해서 그 구명조끼 미착이라든가 VPS 미착용, 선내 음주 행위 등 그런 단속인데 그 단속보다는 계도 위주로 많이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일과는 낚시어선 안전관리, 연안구조정의 출항 준비가 한창인데요. 저도 오늘 함께 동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갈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미안해요. 일단 낚시어선들이 나가 있는 포인트 해역으로 이동을 해야겠지요. 날씨가 풀리며 낚시를 즐기는 이들이 많아진 요즘, 이맘때가 해경들이 가장 경계하는 시기입니다. 포인트 해역에 가까워지니 한 척 두 척 모습을 보이는 어선들. 이번 단속도 위반사항 없이 무사히 지나가길 바라며 배를 가까이 붙여봅니다. 어선으로 넘어가서 이루어지는 단속, 일단 승선한 모든 인원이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있어 한시름 덜었는데요. 다음으로 확인하는 건 신고된 명부가 일치하는지 대조하는 일과 선내 음주가 없었는지 단속하는 일입니다. 와, 지금처럼 이렇게 해양경찰에서 와서 이렇게 할 때 어떠세요, 선장님은?
뭐 당연히 필요한 일이고 뭐 승객들 안전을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희들도 약간 번거롭더라도 적극 협조해야죠.
네. 실제로 이렇게 검문 검색 해본 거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이에요?
네.
굉장히 당황스러우시겠어요?
아, 괜찮아요.
네.
네.
사실 이렇게 낚시 즐거운데 또 한 잔 생각나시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예, 그래서 하는 건데 어떻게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번거롭지만 안전을 위해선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래야만 우리가 안전하게 레저도 즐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우리 수고하시는 해양경찰 직접 뵈니까 어때요?
아우, 아주 멋있고 듬직해요.
그쵸? 예, 오늘 이런 날씨에도 한 배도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체크하시더라고요.
네.
예.
어민들과 낚시객의 성숙한 안전의식 덕에 탈 없이 안전관리를 마치고 돌아온 포구. 선착장에선 거대한 함정이 시선을 끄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아니, 도대체 이 배는 무슨 배인가요?
네, 여기는 목포해양경찰서 1508 함인데요. 여기 경비함정이고 1500톤입니다.
1500톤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출동을 나가면 인명구조도 하고요.
네. 네.
해양 순찰도 하고 또 조난선이 있으면 구조도 하고 해양 오염 방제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일반 사람도 이렇게 이 함정에 탈 수 있어요?
만약에 사전에 신청을 하시면 한 10명 정도 이상 단체분이 사전에 전화를 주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경찰서에서 경비함정, 정박해 있는 경비함정과 조율을 해서 충분히 함정 공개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체험해 보시는, 이야, 사전 한 일주일 전에 10명만 채워서 미리 연락을 하시면, 그럼 오늘 살짝,
네네. 네. 네, 한번 구경시켜 드릴까요?
아, 그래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예. 가보겠습니다. 예.
정박 중임에도 불구하고 분주한 함정의 모습, 처음 보는 함정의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한데요.
이곳은 어떤 곳이에요?
네, 여기가 바로 함정을 운항하는 조타실입니다.
이거 조타실인 거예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방해가 안 되는지.
기관실이 함정의 심장이라면 조타실은 함정의 머리라 할 수 있겠지요. 거대한 이 함정의 움직임이 모두 이 조타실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배의 총 책임을 맡고 계신 분이신 거죠?
예, 예.
예. 이게 해상지도인가요?
예, 이게 전자회도인데요.
네.
출동을 나가면은 여기 70마일 정도를 나가야 돼요.
네.
밖에 나가서 그 경비를 하는데,
70마일, 네. 네.
요즘 들어서 그 해상에서 실종 사고들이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봄철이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 집중력이 좀 해이돼 가지고 물에 이렇게 추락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사고들이 많이 나가지고 저희들 요 근래에 상당히 예, 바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더 많이.
옛날에
해상 사고가 줄어 이 함정이 덜 분주한 날을 바라봅니다.
예.
네, 여기가 이제 식탁 라인이고요. 이제 내려가시면 기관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 밑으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네, 한번 내려가 보시겠어요?
기관실이요? 아, 그래요? 예, 가시죠.
네, 계단이 가파르니까 조심해서 잘 잡고 내려오세요.
네.
알 수 없는 장비들과 기계로 가득한 이곳은 함정의 심장, 기관실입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약간 수면 아래인 거잖아요.
네, 현재 무릎까지가 물 차 있는 데고요.
와. 지금요?
예, 여 밑에는 그 무릎 이하는 수면 하 상태고요.
오.
지금 현재 여 장소는 지금 저희 배 함에 기관하고 발전기, 그다음 모든 장비들을 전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룸입니다.
네. 체험을 통해서 우리 어린아이들은 꿈을 키울 수도 있고요.
네.
또 어르신들은 야, 이렇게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구나라는 만족을 얻을 수는 있으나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거.
네.
이게.
한편 이 시각 파출소는 여러 민원과 신고 접수로 분주한데요.
택시 타고 계시는 그분이랑 통화를 저희가 누군지를 알아야지 어떤 업무로 상황실을 통해서 이제 신고가 들어올 때도 있고 저희한테 직접 파출소로 이제 전화 신고를 주실 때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 또 주간 근무자나 야간 근무자들 시시각각 발생하는 해양 사고에 저희가 이제 영구정으로 출항해서 사건에 대한 초동 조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 발생 사건인지 충돌이면 충돌, 전복이면 전복, 이런 어떤 이제 해상 사고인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위치, 어디에서 사고가 발생을 했는지 최초 이제 신고자가 신고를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최소한의 모든 신고자에게서 파악해낼 수 있는 정보를 얻어내야 하죠. 여기 신고를 받으면.
그때 갑자기 벌어진 응급 상황.
7, 8, 9, 10.
아, 오늘의 마지막 일과라던 심폐소생술 훈련이 시작됐네요.
지금 위급 상황 시에 이렇게 대처하는 법도 훈련을 하시는 거군요.
네, 저희는 이제 파출소 내에 자체 교육 훈련이 있기 때문에 비상시에 따라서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네, 저는 수시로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언제든 출동할 수 있어야 되니까. 예.
이제 이렇게 호흡을 들었을 때 이렇게 호흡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맥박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양쪽 유두가 있잖아요.
맥을 한번 짚어본 다음에, 네.
그러면 여기 가운데를 연결을 해서 성인은 5에서 6cm고 이렇게 깊게 압박을 해주시면 되시고 소아 같은 경우는 아직 <clears throat> 어리니까 4에서 5 이렇게 그 기도 확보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 5cm, 예. 네.
기도 확보는 이렇게 한 손은 머리를 젖혀주시고 여기 두 마디로 이렇게 턱을 올려주세요.
제껴주고, 네.
그리고 이렇게 호흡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제 숨은 이제 이 환자에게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집어넣어서. 항상 위급 상황일 때 당황하게 되는데 당황하지 말고 지금 보신 거대로 고스란히 하면 되는데 제가 마무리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성인인 경우에는 5에서 6cm, 어린아이인 경우에는 4에서 5cm 깊이로, 그리고 여기를 이용해서 깍지를 하고 유두의 중심 부분에서 팔은 직각으로 그렇게 해서 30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를 제낀 다음에 손가락 두 개로 턱을 잡고 이걸 잡고
네. 네, 하고, 네, 코를 막아주시고, 후 하고, 코를, 네, 일로 손을 하고, 이게 제 숨이 환자에게 잘 들어간지 하고, 네, 확인을 하고,
그리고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해보니까요. 생각보다 쉬운데 무엇이 어려울 것 같냐면 당황할까 봐요. 예. 왜냐하면 지금처럼 환자가 가만히 있는 상태면 오히려 할 수가 있겠는데 굉장히 힘들어서 막 움직이고 있을 때 더 당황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계속 해보는 거, 꼭 이렇게 경찰서나 파출소나 해경이 아니더라도 집안에서도 일반적으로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상식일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저희 가족에게도 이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게 연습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요.
뭐 제 아이가 될 수도 있고 제 부모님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해양경찰도 계속 이렇게 훈련을 하는 거죠?
네네. 저희도 항상 비상이 있기 때문에요. 이 상황에 대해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항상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